뭐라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 제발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신생교 여러분들. 신생교 목사 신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한글날이죠? 예, 기도합시다. 우리 10월 9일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작성하셔가지고 한글을 더 멀리 버티는 날입니다. 예, 다들 기도합시다. 아멘. 예, 사실 저 목사가 아니라 저 불교 신자입니다. <laughs> 기독교? 천주교? 일절 몰라요. 저 사실 불교 다녀요. 예. 형 오늘 한글날이니까 영어 쓰지 않기라고요? 응, 싫어. 난 영어가 너무 좋다는 게 아니라, 아 그렇죠. 한글날이니까 이거 한글만 써야지. 그렇죠? 베이컨님. 쫄리냐고? 쫄리냐고? 야, 아니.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자. 오늘 한글날이니까 기념으로 제가 영어 쓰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재설정 누르거나 자살하겠습니다. You got it? 신생님 이행시 가능? 아, 쌉 가능. 자, 가보겠습니다. 신생의 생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생방송에 오셨으니 돈 좀 주세요. 아, 아닙니다. 아, 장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두 번째 거지. 두 번째 거다. 야, 두 번째 거. 아니, 인챈트 두 개잖아. 아, 야, 잠시만. Dragon egg 아니야! 어, 그렇지. 인챈트 두 개가 났지. 뭔 dragon egg야. 그냥 후라이 해보면 몰라, 그냥 진짜. 뭐 dragon egg 안 좋아요. 하지 마세요. 인챈트 영어 썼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한글만 쓰겠습니다. はいよろしく. 아, 이거 잠시만요. 이거 일본어잖아요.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 주저 밴인가요? 그렇죠, 밴이죠. 야, 이 사람아, 너 때문에 밴 용어 다시 써가지고 죽어야 하잖아! 여러분들의 채팅을 안 읽겠습니다. 아니, 채팅 이거 영어잖아! 아, 미쳐버리겠네. 아! 신생아? 언어를 조심히 하면서 생각을 하고 필터링 영어죠? 개빡치네요. 한글 사랑, 나라 사랑, 세종대왕님 만세. 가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머리 아프네 벌써부터. 아, 조선말 들어와라고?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갑옷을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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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맞추고 맞추고 중앙으로 갑시다. 오! 아니, 생각하면서 말하다가 화면도 안 보고 게임했네. 아, 괜찮 괜찮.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 죽었잖아. 죽은 걸로 좀 이해해줘. 이 머머리 빡빡이들아. 나를 언제까지 죽일 셈이야. 나도 좀 게임 하자. 이 가자! 가자! 가자!
테러 해야지. 테러 해야지. 알았어요. 게임 아까 사용했잖아요. 예, 죽으려고 그랬어요. 안 그래도. 아이, 나 진짜. 신생님 전생에 외국인이었냐고요? 그랬을걸요? <laughs> 됐어. 이제 영어 사용 안 해. 절대로 영어 사용 안 하고 게임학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줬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부탁이야. 한 번만 <laughs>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여러분들. 제발요. 싫다고요? 아, 이 머머리 빡빡이들아, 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돌아가라고요. 아, 아니, 한 번만 봐달라니까. 빡빡이들 진짜. 너무 죽어 재미없다니까. 신생 이지래. 그만하자. 야, 그만하자고. 아니, 그거 있어. 한국어에 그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그런 단어 있다고. 한번 찾아보라고. 나 그거 찾아보고 왔다고. 어? 아니, 알고 있다고. 빡빡이들아. 아니, 그런 사전 있다고. <laughs> 있어. 네이버 사전에 없어요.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없음 말고요, 뭐. 뭐야, 우리 팀 왜 털렸어? 냠냠냠. 야, 근데 나 중간에 그 팀이라 해가지고 그 죽어야 되거든, 한번? 근데 나 죽으면 이거 끝나는데? 그냥 이거 한번 봐주면 안 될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게임 진다니까? 아니, 나 영어 이렇게 많이 사용했어, 원래? 뭐야? 나 영어를 진짜 많이 사용하네? 뭐지? 아니, 여러분들 그 제가 매드무비 하는 거 보여주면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 안 그래요? 좋아하잖아요.
뭐야? 판 이길 테니까 봐주는 걸로 합시다. 어때요, 어때요? 제가 그러면 대신에 지면은 연장 방송하겠습니다. 인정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면은 연장 방송할게요. 어때요, 어때요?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인정했다. 아, 형들 그러지 마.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이런 못하겠어. No. 후. P0. 뭐지? 머리? 어깨로 무릎? 발? 다이아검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 철 인챈트 한번 하면은 180개 들거든요? 인챈트 하면은 지금 더블 인챈트 가졌잖아, 이거. 180개 들고 약탈자? 뭐 인챈트 한번 더 해야겠는데? 어, 뭐야? 왜 쏠려? 아, 이거 한나예요? 한나 이거 이펙트 바뀌었나 보네? 조졌다. 그냥 연장 방송해야 돼? 아, 철 괜히 먹었다, 야. 너무 욕심이지 않았을까. 저 오늘 한글 사랑 너라 사랑이기 때문에 한글만 사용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뭐야 얘. 맞춰봐라. 못 맞추겠지. 못 맞추겠지. 못 맞췄지. 하이패스. 하이패스 영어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죽었습니다. 네. 뭐야, 왜 침, 야, 얘 죽으면 안 된다. 신생, 영어도 쓰면 안 돼. 아, 맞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저기가 두 번 때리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길게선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번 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번 판 진짜 지면 영장방송. 연장에 연장방송 할게요. 예. 진짜 이번 판도 지면은 연장에 연장방송 하겠습니다. 콜? 그거 죽진 않을 테니까 내가 만약에 지면 연장에 연장방송 그냥 하루 종일 방송할게. 콜? 간다! 비상탈출! 슝, 샥, 촤. 님 저 피 많지 않았어요? 방금 왜 죽은 거야? 뭔 낙댐이야. 낙댐 이런 거 없어. 방금 좀 억울한데? 봐봐. 비상탈출? 피플피? 낙댐? 아, 없어? 92? 봐봐, 이거 뭐야? 석궁 반해사라고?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잠시만. 석궁 반해사라 해도 여기서 각 안 나왔어요? 여기 뒤에 아무도 석궁 안 쏘고 있었는데? 자, 여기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한 명 있고, 뒤에 지금 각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 봐봐. 잘 안 보일 거예요? 지금 여기서 석궁 차징 안 하고 있었죠, 뒤에? 봐봐요. 그냥 걸어오고 있었어요? 근데 P92가 없어진다고? 인챈트 안 달려 있었잖아, 쟤네. 공호 뭔 공호야, 인챈트가 안 달려있는데. 봐봐, 인챈트 얘네 안 열려있어. 봐봐, 여기 지금 얘네 집인데 인챈트 안 열려있잖아. 뭔 연장방송이야. 뭐 연장방송? 연장방송? 연장방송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뭔 연장방송이야 진짜. 그냥 인중에 찍어 날려볼라. 아, 죄송합니다.